네, 지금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이 했는데 보나 행동은 있잖아. 사람의 행동은 잘 생각해보면 더하는 게 있고 빼는 게 있고 그런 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. 잘 보세요. 식혜가 지금 이만큼 있습니다. 그랬죠?
응.
어, 이만큼 식혜가 있어요. 자, 그런데 요것을 이웃집에 뭐 했다 그랬어요?
주.
나눠주고. 그럼 없어진 거야? 더 생긴 거야?
없어진 거야.
그럼 마이너스야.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아, 빼면 되겠구나. 이렇게. 저 이와 육분의 오는 빼면 되겠구나. 사분의 일을 뭐 했다 그랬어요?
마셨어.
마시면 식혜가 더 생겨 없어져.
없어져요.
그럼 그것도 빼면 되겠구나. 마음은 늘 이런 식이야. 됐니? 이 생각이 먼저야.
응.
그래서 이제 식으로 만드는 거지. 아, 사와 삼분의 일에서 이와 육분의 오를 빼고 또 사분의 일도 좀 빼야 하겠다. 이렇게. 기억해. 식이 나오기 전에 뭐가 먼저다?
음, 식? 아, 식.
식이 나오기, 식이 나오려면 이렇게 읽고 이해가 가야 되는 거예요.
생각?
어, 근데 보나 지금 거기서 어렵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. 그래서 읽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뭐뭐를, 뭐뭐를 주었다. 뭐뭐를 마셨다. 이렇게 했잖아. 그지? 보통은 누군가를 뭐 했다. 누군가를 뭐 했다. 이렇게 말을 많이 한단 말이야. 그럼 뭐 했다 그랬을 때 그게 뺀 건지 더한 건지, 뭐 했다 그랬을 때 뺀 건지 더한 건지 그것만 생각하면 돼. 자, 오늘 보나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수업은 계산만 하는 게 아니에요. 알겠죠? 이렇게 읽는 거야. 이렇게 알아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. 이렇게 수학으로 바꾸는 거야. 이렇게. 여기에요. 그러고 나니까 이제 식이 나오는 거죠. 예, 요것만 조금 너가 더 생각 많이 해주면 좋겠어. 그러니까 문제를 풀면서 사실은 계산만 신경 쓰는 게 아니고 이런 부분이 연습이 더 많이 됐으면 하고 이렇게 자꾸 문제를 푸는 거란다. 세상 사람들은 다 그런 느낌이에요. 음. 느낌 왔어요? 그럼 너 이거 계산할 줄 아니?
음, 네.
그래, 통분할 줄 아니까.
다 이십사로 바꿔요.
그렇죠. 벌써 그 얘기 나오면 되게 바람직한 거야.
통분.
음. 빼기도 할 줄 알잖아. 너 뺄셈도 좀 할 줄 알고.
네.
필요하면 대분수로 바꿀 수도 있는 능력이 있나요?
대분수, 가분수 바꿀 수는 있어요.
있어요. 그러면 일단은 다 갖춘 거니까. 자, 일단 쌤한테 한번 보여줄 수 있겠니?
네.
예, 쌤이 다 봐줄게. 그거는 여기 동영상에서 생략하도록 할게.
음. 음.
음. 음.